자, 인터넷에서 제 호기심을 끌어서 구입하게 된, 어, 뿌리 전용 부직포 화분인데요. 여기다 제가 이제 당근하고 감자를 한번 재배를 해 보겠습니다. 진짜로 인터넷에서 그 보여주듯이 뭐 나중에 여기를 열면은 뿌리를 그 열매를 확인할 수 있다, 뿌리 열매를 확인할 수 있다 그러는데 실제적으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감자에 싹을 틔우고 한번 부직포 화분에다가 심어보겠습니다. 십오 센티미터로 심으라니까 십오 센티미터로 말 잘 듣고요. 하나는 그냥 통으로, 하나는 그냥 통으로 심고요. 하나는 반 자른 거 심어보겠습니다. 모종삽이 요게 십오 센티미터예요. 저도 몰랐는데 이번에 알게 됐어요. 어? 오월 이십일, 유월 일일 지금 얘네들이 죄 뜯어먹고 있어요. 손으로 일일이 다 잡아줄 겁니다. 약을 안 주다 보니까 벌레의 습격으로 잎사귀가 엉망이에요 지금. 네, 어제가 하지였었고 이제 캘 때가 됐어요. 유기농으로 기르다 보니까 벌레가 드글드글하고 어, 상태가 잎 상태는 그닥 좋지는 않은데 과연 그 선전하듯이 여기를 열었을 때 뭐 열매가 보이느냐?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아, 이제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월 이십삼일 날 심어서 약 삼 개월의 시간이 지났습니다.
이거 뭐야? <laughs> 조그만 거가 일단 세 개가 나왔어요. 오케이. 하나 있고요. 이게 어, 제법 열린 것 같은데? 아니고요.
깨시 같다면 흙을 덜어가면서.
글쎄 말이야. 여기 또 하나 있다. 이거. 어, 저기 하나. 오, 제법 큰데 이건? 오, 이거 제법 큽니다. 뭐 있나? 아니구나. 이거 요쪽은, 요쪽은 통으로 심은 쪽이고요. 다 나왔고, 이쪽은 이제 그냥 싹 틔워서 심은 쪽. 하나 또 있고요. 다야, 답니다. 아, 초라합니다. 초라해. 이 큰 화분에서 요걸 열렸습니다. 물론 유기농이다 보니까 뭐 비료도 안 주고, 어, 해충이 생겨도 뭐 잎이 이렇게 생겨도 농약을 안 주고 하니까 저기 했겠지만 거름을 조금 더 할 걸 그랬어요. 예. 자, 장장 삼 개월에 <laughs> 대단원의 막을 초라하게 내립니다. 땡.